기가 막혀요. 어? 이거 보세요. 석유공사의 두 분이 저희 집을 방문해서 입찰에 관심이 있을지 물었습니다. 비토르 아브레오 액트지오 고문. 어저께 한국에 왔었죠. 자, 입찰할 생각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입찰이 있는지조차도 몰랐다라는 거예요. 석유공사 두 사람이 와서 입찰에 참가해 주실래요? 이렇게 물어봤다라는 거예요. 이거 대한민국 최고의 공기업 석유공사 정말로 규모 크잖아요. 그런 공기업에서 이 1인 기업, 세금도 체납된 기업, 법인 자격도 박탈된 기업 찾아와서 입찰해달라고 사정했다는 얘기잖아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뭔가 있는 거야 지금. 이런 회사에 벌써 착수금 쪽으로 22억인가 지금 자문료 이미 나갔다라는 거잖아요. 앞으로 조단위 계획을 맡기겠다라는 거잖아요. 이미 시추선 계약해서 벌써 매일매일 6억씩 지급되고 있고, 또 뭐 시추 계약인가 해서 계약금만 440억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래요. 지금 큰일 났습니다. 절대로 추가 예산 승인해주면 안 되고 국정조사 특검 해야 됩니다. 엉터리에요, 엉터리. 자, 김동연 경기도지사죠. 민주당 당헌 개정안 특정인 맞춤이라는 오해 사기 충분하다. 잘 나가다가도 한 번씩 핀트를 놓는 거예요. 이런 친구들은 보면. 자, 세 가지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는 거예요. 자, 국회직 선출의 당원 20% 반영은 과유불급이다. 안한만도 못한 것이다. 너무 과한 것이다. 당원 중심 정당에는 찬성한다. 하지만 국민정당, 원내정당에서 멀어져서는 안 된다. 국회직 선출에 원내대표, 민주당 원내대표 선출에도 당원의 의사를 20% 반영하겠다. 또 국회의장도 마찬가지. 이번에 이제 추미애 우원식 국회의장 선출할 때 문제가 됐었죠. 이 당원들, 국민들의 뜻과 전혀 동떨어진 후보가 국회의장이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반영하자는데 그것을 반대합니다. 굳이 그럴 필요 있나요? 둘째, 1년 전 당권 대권 분리 예외 조항은 불신을 자초하는 일이다 라고 주장했어요. 왜 하필 지금인가? 이재명만을 위한 예외인가? 지금은 비상시국이라니까요. 이 평탄한 때, 이 평화 시절을 떠올리면 안 됩니다. 지금은 윤석열 정권과의 전면전을 선포하는 비상시국이에요. 비상시국에는 비상플랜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당대표 해야지. 지금 다른 사람이 당대표가 되겠어요, 지금. 말 같지도 않은 짓거리지, 지금. 상상하기도 힘든 일입니다. 완성을 해야 되는 거예요. 셋째, 규칙 사유로 인한 무공천 약속을 폐기하는 것은 스스로 도덕적 기준을 낮추는 것이라며 보수는 부패에도 살아남지만 진보는 도덕성을 잃으면 전부를 잃는다라고 주장했다. 이것도 원칙은 원론은 맞는 얘기인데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지금 비상 상황이니까 윤석열의 검찰권 행사가 이 정상이라고 보세요. 야당만 표적으로 해서 탈탈 털잖아요. 막말로 탈탈 털어서 안 잡힐 놈이 누가 있어요? 다 잡히지. 마찬가지입니다. 탈탈 털어서 민주당 국회의원 하나하나 다 제거했을 때 거기에 무공천에 그러면 국회에도 넘겨줘야 됩니까? 국힘당에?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지금 이 김동연 지사 말이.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을 정상적인 정권이라고 정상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현재 시국을. 그러니까 오판한 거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론은 좋지만 전혀 현실성이 없는 자다가 봉창 두들기는 그런 소리 하는 거야. 지금. 현실 감각이 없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국민들이 결국에 김동연 같은 사람을 합리적이라고 생각은 들지만은 현실 감각이 없어. 악을 이기기 위해서는 더 악한 사람이 돼야 돼. 그 사람보다. 이재명 대표가 한 얘기잖아요. 그 거악을 이기기 위해서는 그보다 더 독한 마음을, 그 거악보다도 더 독한 마음을 먹어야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김동연의 패착이다. 이건 이겁니다. 자, 국회의장하고 법사위원장을 가져오니까 정말로 좋습니다. 기존에 너무 답답했어요. 법안 하나 처리하는데 1년 걸렸다니까. 패스트 트랙을 태워가지고 국회 법사위원장이 회부를 안 해. 안건 회부를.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패스트 트랙을 지정해가지고 1년 동안 묵혀야 돼요. 각 상임위에서, 법사위에서 또 본회의에서 묵혀야 되는데 이게 가능해졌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지금은 상임위, 법사위, 본회의 당일 처리. 극단적으로 단 하루만 해도 안건 발의해서 본회의까지 처리할 수 있는 초고속 처리가 가능하다 얘기고, 위원회 의결로 법안 처리 전 숙려 기간도 생략이 가능해요. 법 상임위에서 15일, 법사위 5일 이런 것들을 묵혀서 해야 되는데 바로바로 의결하면 가능합니다. 이것도. 자, 330일이라고는 패스트트랙 절차를 회피할 수가 있어요. 위원장이 회부를 하니까. 그리고 또 상임위의 안건조정위원회를 통한 법안 의견 조율 시간도 대폭 단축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안건조정위원회도 이 소수당에서 최장 3개월 동안 묶일 수가 있어. 안건 조정하자고. 그런데 이것도 자, 지금은 조국 혁신당이기 때문에 회피가 가능합니다. 다수당이 민주당이죠. 소수당이 나머지 당이 소수당인데 조국 혁신당이 들어가 있죠. 소수당 중에 하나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과반수가 넘는 거예요. 협조가 되면은. 그러니까 이 세 달도 회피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천하무적이 된 거예요. 윤석열 거부권 한번 행사해보다 가세요. 계속해서 보내면 돼. 계속해서. 이승만이 아마 45회인가 몇 회인가 거부권 행사했다고 하는데 윤석열은 벌써 14번이 됐죠. 14번이 됐어요. 어디까지 거부권을 행사하는지 한번 보자고요. 탄핵 마일리지를 계속 쌓아갑시다. 국민 여론은 악화될 것이고 윤석열은 결국에 쫓겨날 겁니다. 정말 좋네요. 자, 시원하게 정청래 의원이 한마디 했습니다. 국힘 상임위원장 7개 줄 때 받아라. 이것도 다 뺏어올 수 있다. 너희들 한 개도 안 줄 수 있다. 이거죠. 총선 결과 인정 안 하냐. 이번 주가 시한이다. 이번 주 지나면 바로 국회 본회의에서 나머지 7개도 가져오겠다. 지금 위중한 시국이다. 놀 때가 아니다. 국회가 일을 해야 된다. 각 부처별로. 특히 국방위원회를 저희가 아직 못 가져왔거든요. 이거 반드시 가져와야 되는데 안타까워요. 빨리 가져와야 됩니다. 나머지 7개 다 찾아와서 전방위 공격을 해야 됩니다. 지금 국힘의 전략은 아예 보이콧하겠다. 국회 자체를 무력화시키겠다. 회의 참석도 않겠다. 뭐 본회의도 않고 상임위원회도 다 않겠다. 과연 그럴 수 있을까요? 자, 채해병 특검법이 올라오면, 김건희 특검법이 올라오면 참석 안 할 겁니까? 제2요구 올라와 참석 안 할 겁니까? 그냥 통과야. 그러면 그냥 끝나는 거죠. 윤정권 끝나는 겁니다. <laughs> 볼만할 것 같아요. 그때는 무슨 명분으로 참석할지. 참석위원회 3분의 2거든요. 참석위원회 3분의 2만 있으면 제 의결에서 통과되는 거야. 그러니까 국힘이 그런 짓거리 뻘짓 암만 해도 안 됩니다. 그건 안 되는 거. 무조건 강행해서 밀고 가야 됩니다. 지금은 비상시국이라니까요. 뭐 이게 의석 비율대로 따져줄 필요가 없어요. 원칙대로 국회법대로 다수결로 가는 겁니다. 협의 들어주지 못할 협의를 자꾸 던져요. 그쪽에 국힘에. 그리고 나서 그냥 밀고 가야 되는 겁니다. 그럼 끝나는 겁니다. 채해병 특검법도 이번 주 내로 끝나겠다라고 그럽니다. 이번 주 내로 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하겠다라고 돼요. 보니까. 해병대원 특검에 대해서도 가장 이른 시간 안에 할 생각이라며 이번 주 내에 심의할 것이다. 라고 이번 주 내에 심의할 것이다. 법사위 간사가 될 김성훈 의원에게 구성을 지시했다. 돼 있고, 추경호 이 국힘 원내대표 하는 뻘짓이죠. 보면 엉뚱한 얘기 하는 거야. 얘네들은 감각이 없어요. 의회를 장악해서 이재명 방탄에 쓸라간다. 이재명 대표 사법 리스크를 방어하기 위한 국회 운영이다. 언론 장악을 통해 국민에게 호도하기 위한 시도다. <laughs> 희한한 놈들이야. <laughs> 언론 장악은 지금 윤석열이 하고 있잖아요. 지금. <laughs> 아이고. 의회 장악해서 이재명 방탄을 하려는 게 아니고 윤석열이 지금 특검법을 다 거부하고 있잖아요. 그거 처리하려는 거 아닌가요? 지난 국회에서 계속해서 국회 법사위가 틀어쥐고 아무것도 못하게 일을 못하게 막았잖아요. 지난 국회에서. 그러니까 그거 하려는 거지. 희한한 놈들이야 보면. 일하는 거 보면. 그 여당이라는 놈들이 하는 짓거리 보세요. 야 독주에 힘받는 강경론. 18개 상임위 다 주고 국회를 보이콧하겠다. 상임위 불참. 15개 당 특위로 민생을 챙긴다. 이재명 방탄 여론전을 병행한다. 국회 전 집권당 모습 사라질까 우려도. 일각선 상임위 들어가 싸우자. <laughs> 멍청한 놈들이에요. <laughs> 얘들이 하는 얘기는 뭐냐면은 상임위도 참석 안 해, 본회의도 참석 안 해. 단 15개 당 특위 만들어서 그냥 정부하고 당정 협의해서 일 처리하겠다. 국회 다 그냥 무시하겠다. 의회 민주주의 다 무시하겠다. 헌법 무시하겠다. 이 발상이잖아요. <laughs> 완전히 미친 짓거리예요. 내가 국힘당 얘네들 다 미쳤다고 하잖아요. 정신 나간 놈들이에요, 보니까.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자, 채해병, 김건희, 윤석열 특검법 다 올라와. 통과돼. 대통령 거부권 행사에 재의요구해. 그때도 표결 참고 안 할 거예요? 안 하면 그냥 통과야. 윤석열 정부 끝나는 거야.
진짜 정신 나간 놈들이죠. <laughs> 그때는 무슨 명분으로 참여할 겁니까? 왜 이 참석 인원의 3분의 2라니까요. 그러면 통과가 되는 거예요. 무슨 명분을 가지고 국회 본회의 표결 참가를 할 거냐고요. 진짜 희한한 인간들. 없어져야 되는 정당입니다. 진짜 존재 의미가 없어요. 지금 국민들을 윤석열 같은 자를 대통령 만들어서 이토록 힘들게 만든 국힘이 아직도 반성하지 않고 있어요. 얘네들은 빨리 사라져야 돼요.